골로새 교회는 초대교회 교회 중에 참 좋은 교회로 그렇게 알려지고 소문난 교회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참 좋은 교회였다는 것은 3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께 먼저 감사가 되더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4절부터 5절에 보면 그 골로새 교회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었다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믿으니까 더 이상 염려도 두려움도 없는 겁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내가 갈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확 열려 보이니까 이제는 항상 기쁘다는 겁니다. 사랑은 원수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골로새 교회는 어떻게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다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복음을 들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은 온 세상에 전해진 것과 같이 여러분에게 전해졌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듣고서 참되게 깨달은 그날로부터 여러분 가운데서와 같이 온 세상에서 열매를 맺으며 자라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복음이 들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그들 속에 열매를 맺고 자란다는 겁니다. 복음의 결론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이 어떤 거죠? 우리가 복음으로 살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복음으로 사는 성도를 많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교회 중직자라고 하고 심지어 목회자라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그런 예를 들자면 수도 없이 꼽을 수 있으니까 처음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를 저렇게 믿는 건가 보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읽고 설교 듣고 성경 공부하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신이 진짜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의 생명을 여러분이 얻었다면 여러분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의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를 믿겠다는 사람에게 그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새해 여러분들은 뭔가 마음에 큰 기대가 있으실 겁니다. 뭔가 새롭게 살아보고 싶은 생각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을 겁니다. 올해라고 특별한 것이 있겠어? 또 올해는 무슨 어려운 일이 생길까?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막연히 막연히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지 마셔야 합니다. 정말 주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나를 보시는 주님께는 무슨 생각이 있으실까? 그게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면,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열매가 놀랍게 맺어지는 교회로, 여러분 자신의 삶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일으키십니다.